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매일 성경읽는 크리스찬입니다. 어느덧 함께 매일 성경을 읽는 구독자가 500명이 됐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성경을 읽었으면 하는 바램을 담아 성경읽기 챌린지를 해보려 합니다. 시편 1편을 한 번도 들리지 않고 1분 안에 읽는 챌린지를 도전해 보겠습니다. 도전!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취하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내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교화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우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성공!